거기에 보면 이제 뭐가 있어요? 역탄력성 원칙이죠? 역탄력성 원칙. 역탄력성 원칙은 이런 거죠. 여러분들 탄력성 공식 지난번에 했던 거 기억나요? 탄력성. 탄력성이 뭐였어요? 가격의 변화율 분의 수요량의 변화율이었죠. 엄밀히 말하면 이건 무슨 탄력성? 수요의 가격 탄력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수요의 가격 탄력성에 대한 이야기. 그래서 뒤에 있는 게 뭐? 원인. 앞에 있는 게 뭐? 결과. 그래서 원인의 변화율 분의 결과의 변화율. 그래서 가격의 변화율을 뭐라고 하자? 델타, 그러니까 P분의 델타 P였죠. 그죠? 그 다음에 Q분의 델타 Q인데 저거 쓸 거니까 X의 델타 X라고 하자. 그죠? 그러면 얘는 이제 뭐가 되겠어요? 얘가 탄력성 X죠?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죠, 이게. 이해됐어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얘를 이쪽으로 넘기면 될까요? 아, 이게 이렇게 분모니까, 이게 분자니까 이렇게 넘기면 돼요, 안 돼요? 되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다시 쓸까요? P분의 델타 P 이렇게 되고 X분의 델타 X지. 그죠? 그러면 지금 P분의 델타 P가 뭐예요? 왜? 아, 고마워. 그래서 이렇게 쓴 거죠. 근데 여기 지금 1세인 사람들은 요게 좀 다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잘 보셔야 돼. 1세가 다르게 돼 있다고. 1세가. 그래서 거기 보면 갑자기 PP 똑같이 1세인 사람 손 들어봐요. 안 오셨네. <laughs> 아까 1세인 사람은 바뀌어 있잖아. 봐봐. 내 책은 어떻게 돼 있냐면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PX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1세는 그러니까 이게 오타가 좀 있어요. 다 이해합니다, 전. 자, 그러면 거기 봐봐요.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다 왔어, 다 왔어. 잘 봐요. 자, 이게 무슨 뜻이야? 이게 원래 가격인데 가격의 변화분이죠. 그럼 그게 뭐예요? 세율이야, 세율. 그죠? 가격이 이만큼 변했다. 그럼 이게 이제 TX로 이렇게 바꿔 쓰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쓰고 델타 X가 되는 거죠. 아까 똑같이 쓰네.
됐어요? 자, 이제 시작합니다. 왜 저렇게 썼는지 이제 이해가 됐어야 돼. 자, 역탄력성 원칙 도출 어떻게 한다? 자, 이렇게 하는 거죠. 우리가 x분의 델타 x가 수요의 가격 탄력성 곱하기 세율이었잖아요. 그죠? 그런데 2번이 y제도 어떻게 했어? y제도 y분의 델타 y도 y제의 수요 가격 탄력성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1번과 2번을 같게 해놓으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이거를 이제 풀었으면 어떻게 써요? 역탄력성 원칙은 얘가 1로 내려가면 얘가 1로 내려가는 거죠. 그럼 이렇게 산수 문제. 그죠? 자, 이게 뭐라고요? 이게 뭐예요 지금? 역탄력성 원칙? 끝이야? 누구? 램지, 램지, 램지 중요하다고. 램지, 램지 역탄력성 원칙이라고. 역탄력성 이러면 안 돼. 램지 역탄력성 원칙이에요. 램지라고요? 그러니까 YX면 TXTY예요. 요거 숫자 때려박는 겁니다. 요거 한 문제. 산수 문제. 이거 틀리면 뭐 안타까운 거예요.